자, 이거 뭐죠? 17 유닛 17, 그죠?
맞아.
자, 한번 볼게요. 그죠? 보세요. 우리 이 game이 어떤 뜻이 있는 줄 아니? Game이 사냥감.
이거 쏘는 거.
사냥감이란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game reserve 하면 우리 reserve가 원래 예약하다잖아요. 그래서 예약한다라는 건 이렇게 짱 박아 놓는 거야. 따로 이렇게 떼어 놓는 거. 그래서 뭐죠? 수렵을 수렵 뭐 전혀 상관없나요? 아니 아니 아니, 맞는 말이잖아요. Game reserve 하면 수렵 보호 구역이고요. 이 단어 너무 중요해요. Prevail, prevail 우세하다, 널리 퍼져 있다, 만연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쵸? 우선 접속사를 딱 봤더니 있니 없니? 접속사 있어요? 없네. 자, <laughs> 그럼 그럴 때 그나마 접속사가 있어야 강약을 줘서 읽는데 그렇지 않을 때는 부사 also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알아놓으면. 그치?
Since.
응, since 어디? 여기 그래. 여기 또 이렇게 이렇게 한번 볼게. 자, 이제 볼게요. 우리 Yellowstone National Park 너무 많이 들어봐서 알잖아요. 미국에 있는 공원이잖아요. 어, 고마워 시리. 자, Yellow National Park는요 was the first wilderness. 뭐예요? 최초의 야생 보호 구역이에요. 다시 wilderness 야생 동물 보호 구역. 근데 이 구역은 보호를 받기 때문에 뭐야 protected라고 한 거예요. 그죠? 다시 in the world 어디에서? 전 세계에서 최초의 뭐예요? 그 야생동물 보호 구역으로 뭐 지정된 데가 Yellowstone National Park입니다.
야생보호 구역. Yellowstone National Park.
그죠? 이거 딱 느낌에 뭐 나올 것 같니? 내용 일치 나올 것 같지 않니? 그럼 정말 그럴 것 같아요. 하지만요. 최초지? 세계에서 최초야. 그죠? 그 다음에요. 하지만 the model 이 어느 지역을 보존해 가지고 그 야생동물 보호구역으로 지정하는 거 있잖아요. 이러한 모형은 굉장히 빠르게 뭐 했습니다. 이 rapidly가 spread를 꾸며주는 거야. 빠르게 뭐 했어? 퍼져 나갔습니다. 어디로? 전 세계로요. 알겠지? 전 세계로 다른 나라들도 막 보호구역을 만들어가지고 야생 막 공원에다가 보호구역을 만들어갖고 야생동물을 보호하고 그랬다는 거예요. 근데 even though가 뭐지?
비록 뭐뭐일지라도.
비록 뭐뭐일지라도 뭐랑 같아요? Even though, even if, although, though.
는 although though.
어이 잘한다. 그쵸? 비록 뭐 할지라도 많은 야생동물 지역들이 were created 만들어졌어. 이 야생동물 보호구역이 수동이야. 만들어졌는데 뭐를 제거함으로써 by ing 뭐죠? 뭐뭐 함으로써지. Local inhabitant니까 그 지역의 inhabitant는 뭐주지? 거주지.
거주민.
Habitant. 그치. 그러네. 지역 거주민 맞아요. 자, 우리 보세요. Inhabit 내 목소리 봐봐.
살다. 응?
In 아 뭐야 이렇게 왜 이렇게. 자, Inhabit 뭐죠?
살다.
살다죠. 살다가 뭐예요? Dwell도 있고 inhabit도 있고 그 다음에 reside가 있어요. 그럼 얘네들이 살단데 resident 하면 주민, inhabitant 하면 주민, dweller 하면 뭐예요?
주민.
주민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그 지역 주민들을 뭐 해놓고 쫓아내고 여기 나가세요. 여기 보호구역으로 지정할 거니까 나가세요. 이렇게 함으로써 이 보호구역이 뭐 했음에도 불구하고 만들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이 옐로스톤 National Park의 전례를 따르는 나라들이 전 세계에 뭐 했다는 거야?
만들어졌음에도
많아졌다는 거예요. 그치? 아프리카에서는요. Game reserves 뭐죠? 수렵 보호 구역이 were established, were created 만들어졌습니다.
보호구역.
그쵸? With the aim 하면 뭐죠? Goal, 목표 이런 뜻이에요. 뭘 가지고?
목표.
뭐를 가지고? Refill이 다시 채우는 거잖아요.
채우다.
근데 이게 전치사니까 뭐가 됐어? Ing가 됐잖아요.
Ing.
뭐를 채우려는 저기로 stocks of wildlife 뭐죠?
야생.
야생동물 stocks 여기서 뭘로 쓰였어?
가축.
가축들이잖아요. 야생동물들을 다시 채울 목적으로 뭐가 만들어졌어? 수렵 보호구역이 만들어졌어. 어디에서? 아니, 아프리카에서.
옐로스톤 아프리카.
근데 이 야생 동물들은 killed, 죽었니, 죽임을 당했니?
죽임을.
죽임을 당했죠. 누구에 의해서? 유럽 사람들에 의해서.
European.
유럽 사람들에 의해서 죽어나가는 그 야생에 살고 있는 가축들을 다시 뭐 하려고?
채우기.
동물들을 채우려는 목적으로 뭐 해졌어? 만들어진 게 그 아프리카의 게임, 아, 그 뭐죠? Game reserves, 즉 수렵 보호구역입니다. 맞니? 근데 유럽 사람들에 의해서 이 죽임을 당한 동물들, 근데요. In the scramble for Africa. 아프리카를 뭐 하려는 쟁탈전, 그지?
쟁탈전.
아프리카를 차지하려는 쟁탈전에서 유럽 사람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한 동물들이에요. 네, 그래서요. 또 가볼게요. Safeguard가 뭐 하다요? 보호하다, protecting 이런 뜻이에요. 그지? Safeguarding animal population, 이거를 동물 인구라고 하면 사람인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개체수예요.
아,
어디에서? 보호 구역.
구역.
그지? 보호구역에서 동물의 개체수를 뭐 하려는? 보호하려는, 지키려는 그런 것이, 지키는 것은 facilitate, 너무 중요한 단어입니다. 뭐지? Facilitate 하면 뭐하다?
Facility.
촉진하다, 촉진하다 혹은 용이하게 하다 이런 뜻입니다.
신나다.
그치? 뭐를 했어? 촉진했어. 뭐를요? The control of access to wilderness. 뭐죠? 야생으로 야생 동물에 대한 접근의 통제를, 그러니까 접근을 하게 못하게, 못하게 했다는 거죠.
야생. 컨트롤.
다시 뭐래요? 보호구역 안에다가 동물의 개체수를 뭐 한다는 것?
보호하는.
보호한다는 것은, 그죠?
족.
맞아요. 접근이에요. 한다는 것은, 그치? 그 야생동물에 대한 접근을 뭐 하는 거야?
통제.
통제하는 거지. 그거를 용이하게 했어. 그치? 용이하게 했다. 촉진하다보다는 용이하게 했다. 이거죠. 또한, 이거 보세요. 여기 and를 앞뒤로, 앞뒤가 같아야 되는데, 촉진했다 했는데 갑자기 serving 했어. 어떻게 고쳐야 될까요? Served 이렇게 고쳐야 될 것 같아요. 그치? 역할을 하다, 도왔다 이런 뜻인데요. 뭐를 분리했어? 보호구역 안에 집어넣으니까 야생동물과 어디에서 기르는 domestic stock 하면 집에서 가축용으로 기르는 동물들을 뭐 할 수 있었어? 분리하는데 도움이 되었다는 거지. 별도의 뭐를 만들어 놓으니까, 야생동물 보호구역을 만들어 놓으니까 그냥 말 그대로 야생동물과 집에서 기르는 domestic stock 뭐죠? 집에서 기르는 사육용 그 닭이나 이런 거, 그쵸.
가축?
가금류 있잖아요. 그런 거 뭐 가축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닭, 소 뭐 이런 거, 이런 거를 적어도 어느 정도까지는, to some extent는 어느 정도야? 적어도 어느 정도는 domestic stock 뭐죠? 얘네들과 얘네들을 뭐에 분류하는데 도움이 되었다 이렇게 돼야 되지.
분류.
그 다음에 여기 너무 중요한데 콤마 다음에 이미 우리는 주어 다음에 뭐 나왔어?
동.
동사 and 동사 나왔죠. 그러면 이 콤마 다음에 얘는 뭐가 돼야 돼요? 분사가 돼야 돼요. 그래서 이거 중요해요. Thereby 는 부사야. 얘가 원래 뭐였던 애야? 느리게 하다라는 동사였거든요. 근데 이 동사 앞에 뭐가 온 거야? 동사를 꾸며주는 부사가 온 거야.
부사.
그래서 slowing the rate of spread of animal disease 뭐죠? 둘을 분리해 놓다 보니까 동물의 뭐를 질병의 확산율의 속도를 뭐 했어?
질병.
빠르게 했겠니?
늦췄어.
늦췄죠. 왜냐면 둘이 분리해 놨으니까. 맞니? 네. 뭐 했기 때문에 since가 때문에도 되고 이후로도 되지만 여기서는 뭔 것 같아요? 때문에 인간의 영향력이 was contradictory to the wilderness ethics. 이렇게 해볼게요. 뭐는 인간의 영향력은 야생동물을 지키자는 ethic이 뭐지?
윤리.
윤리, 도덕에 뭐 됐기 때문에 모순된, 반대되는 것이었기 때문에.
모순.
당연하지. 지금 야생동물을 지키자는 윤리는 뭐야? 얘네들 죽이지 말고 보호구역에다 뭐 해놓자?
넣어.
넣어놓자 이건데 인간의 영향력을 끼친다라는 건 인간이 여기 들어가고 막 이렇게 한다는 거는 이 야생 보호를 하자라는 생각과는 어떻게 되는 거야?
모순.
모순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contradictory를 선생님이 한번 문제를 만들어 볼게. consistent 하면 뭐죠? 일관된.
지속적인 이런 뜻이거든요. 일관성 있는, 일치하는, 지속적인. 이거 말이 돼, 안 돼?
안 돼.
모순이 되는 건데 일관된 일 지속적 아 일관된 지속적인이라는 것보다 일관성 있는 이렇게 되면 말이 안 되죠. 그래서 나는 이 contradictory를 consistent로 바꿔놓고 글의 흐름에서 다른 거 이런 것도 물어볼 수 있다는 생각이 충분히 드네. 맞니? 네. 그래요. 그래서 이 뭐죠? 이 야생 윤리인데 경영의 그 야생동물 보호구역의 이상, 이념, ideal이 뭐지? 바람직함 이런 거거든. 이상. Ideal type 하면 형용사로 쓰이면 이상형이란 뜻이야. 그치? 되게 바람직한 것. 이 바람직한 아, 여기가 주어구나. 하여튼 인간의 영향력이 이 윤리와는 인간이 영향력을 끼친다라는 건 이걸 보호하자는 내용과는 뭐 되기 때문에 모순이 되기 때문에 이 관리, 그러니까 관리로서의 어떤 바람직한 것은, 관리하기에 바람직한 것은 이런 의미야.
모순.
뭐 하는 거야? 이 보호구역을 isolate니까 고립시키는 거지. 한국 막 사람들이 막 드나들게 못하게. 그지? 고립시키는 거야. 또 여기 주어 있고 뭐가 있어요? 동사가 있으니까 콤마 다음에 뭐가 와야 돼?
동사. 분사.
분사죠. 당연하죠. 여기 slow처럼. 그쵸? 뭐죠? Keeping disturbance. Keep to a minimum. 뭐죠? 인간의 disturbance는 방해.
방해.
인간의 방해를 최대화해야 돼, 최소화해야 돼?
최소화.
그러니까 minimum 해야지 이거를 maximum이라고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이해되니? 그치? On the ground that 하면 뭐뭐라는 근거로 해서.
좀 근거로.
뭘 근거로 해서? 만약, 네, 보세요. 만약 동물들이 뭐 되는 거니? Left alone. 지가 혼자 남는 게 아니라 남겨진다면 이런 뜻이야. If 여기 이렇게 바꿔볼게요. If 여기를 보호구역으로 치면 it으로 해야 되고 만약 it was 뭐 한다면 여기 자연이니까 it was left alone. 뭐 해놓으면 그냥 야생동물 구역이 수동이야. 그냥 혼자 내버려 두어 지면 자연의 균형은 당연히 뭐 할 거다? 우세할 거다. 그게 뭐야? 자연의 균형이 그대로 있게 될 거다. 그치? 인간이 뭐 하지 않고, 방해하지 않고 개입하지 않고 인간이 disturbance를 하지 않고 그대로 두면 자연의 뭐는 자연의 균형은 다시 돌아올 거다. 유지될 거다라는 전제를 가지고, 그죠? 인간의 뭐죠? disturbance가 뭐예요? 방해를 뭐 해야 돼? 최소화해야 된다는 거죠. 그쵸? 이러한 아이디어는 was supported, 또 수동이네. 뭐 했어? 지지를 받았어. 뭐에 어떤 믿음에 의해서? Of nature's fragile. 여기 지워볼게. 응?
Of 틀린 거래요.
네, 기다려보세요. 여기 보면 아, believe 하려고 했더니요. 여기 뒤에 보니까 뭐가 있어요? 주어 동사가 있으니까 전치사 쓰면 돼요, 안 돼요?
주어 동사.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이거 선행사도 있으면서 뒤에가 어때요? 수동이니까 완전하잖아요.
완전.
그러면 that인데 이때 that은 뭘까요? 아이, 거짓말하지 말아지. 동격의 that이죠.
아하.
앞에도 있고 그게 뭐냐면 이 믿음이 뭐야? 아, 자연의 fragile 너무 중요합니다. 깨지기 쉬운, 취약한 자연의 깨지기 쉬운 균형은 would be maintained by human. 아, 이건 말도 안 되지. 인간의 영향력에 의해서 유지되는 게 아니라 뭐 될 거다? Disturbed 어때?
방해될 것.
방해 받을 거다 이런 거 아니에요? 다시 이거에 의해서 뭐를 받았습니다? 지지를 받았습니다. 이해되니? 다시 뭐래요? 이러한 아이디어는 그쵸? 그지? 만약 내버려 둔다면 자연의 균형이 그냥 있을 거다, 유지될 거다, 우세할 거다, 널리 퍼질 거다. 이러한 아이디어는 지지를 받았어, 사람들이. 어, 맞아, 맞아. 나도 이렇게 생각해. 뭐죠? 자연의 깨지기 쉬운 균형은 뭐 될 거다? 인간의 영향력에 의해서 뭐 될 거다? 유지될 거다? 인간의 영향력은 최소화해야 돼, 최대화해야 돼?
최소.
그러니까 여기가 다시 자연의 깨지기 쉬운 균형은 인간의 영향력이 개입이 되면 뭐 될 거다? 방해받을 거다라는 믿음에 의해서 지지를 받은 거죠. 그러니까 뭐 하지 말자. 자연을 그대로 인간이 방해하지 못하게 인간의 접촉을 최소화하고 자연의 균형을 이루게 하기 위해서는 뭐 해야 돼? 그냥 내버려 둬야 돼. 보호구역에다가. 인간이 개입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이해되니? 말이 이렇게 쉬운 줄 알았더니 이거 장난이 아니게 말이 어렵네요. 다시 어법적인 걸로 한번 먼저 볼게요. 여기 보세요. 자, 이렇다면 비록 뭐뭐일지라도 얘 너무 중요하죠. 그리고 이 보호구역은 만들어졌어. 그 다음에 또 봐봐. 여기. 또 수동태 빨리 찾아봐봐. 그리고 뭐 했어? 아니, 요거 나 여기 이 또 뭐죠?
아닌가?
산림보호구역, 수렵보호구역이 만들어졌어.
음,
확립되었어. 됐어. 이 야생동물은 야생동물인데 죽임을 당한 이런 거.
당한.
그 다음에 여기가 용이하게 했어. 쉽게 했어. 그리고 도움이 되었어 해서 뭐가 돼야 돼요?
되었어.
served가 돼야 되고요.
Served.
그 다음에 콤마 다음에 뭐예요? slowing 하고 또 분사 아까 또 뭐 있었어? 아유, 잘하네. keeping. 그 다음에 요 단어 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난번 그걸 보면 disturbance가 뭐예요?
방해하다.
방해죠. 근데 여기가 뭐야? 본문에 있는데 근데 여기를 쓰라고 했는데 아이고, disturbance만 외워서 요거 쓰시면 안 된다고. 문장을 보라고. 어?
여기는 목적어 자리잖아. 지키다 무엇을. 맞지? 여기는 be니까 PP 자리니까 여기는 뭐 써야 돼? disturbed. 분명히 니네 학교 시스템상 요거 나오지 않겠니? 아까 여기 읽을 때는 내용 일치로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보니까 내용 일치보다는 뭐예요? 이런 거 disturbance랑 disturbed. 근데 방해하다 단어를 또 바꿔놓으시더라고. 요즘 왜 불당고가 이렇게 단어를 많이 바꿔놓으죠? disturbance, disturb가 뭐예요? 방해하다 이거잖아요. 근데 방해하다 또 뭐 있어? interfere, interfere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이것도 방해하다잖아. 갑자기 방해하다 또 생각나는 게 없네. 또 너 아는 거 뭐야? 응, 생각해봐.
아니요.
방해하다 뭐야? 그래서 생각나면 또 얘기해 줄게. 자, 보세요. 다시 다시 한번 해볼게요. 뭐, 다시 같이 해봐. 시작. 옐로우스톤 National Park는 최초의 야생 보호 구역이었어요. 어디에서요? 전 세계에서요.
세계.
하지만 미국에서만이야? 아니, 이렇게 이렇게 보호구역을 따로 지정한다라는 이런 모형이 빠르게 뭐 되었어요?
확산되었.
확산되었어요. 전 세계로요. 아니, 비록 어떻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야생보호구역들이 만들어졌어. 뭐를 함으로써? By removing local inhabitant. 뭐죠? 그 지역에 사는 거주민들, 원주민들, 니들 나가. 여기다 뭐 만들 거야? 보호구역 만들 거야. 이렇게 했는데도 전 세계에서, 아이고, 이거를 따라서 했다는 거죠. 의자 소리야. 자, <laughs> 아프리카에서는요, 이 수렵 보호구역이 만들어졌어요. 어떤 목적으로? 그 누구의 유럽 사람들이 막 아프리카에서의 쟁탈전 <laughs> 뭐래?
쟁탈전.
아, 자다 일어난 사람 같지? 지금 감기 기운 있어. 아프리카의 쟁탈전에서 유럽 사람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한 그 야생에 있는 동물들을 다시 우리가, 그래서 없어진 동물들 있잖아. 뭐 개체수가 적어진 아이들, 걔네들을 다시 뭐 하자?
채우자.
리필하자. 이런 취지로 이게 만들어졌어. 맞니? 그래서 이런 보호구역에다가 따로 동물의 개체수를 뭐 한다는 거는 safeguarding, Protecting, 보호한다라는 것이 이렇게 한 군데 가다 놓고 이렇게 한다는 것은 뭐지?
보호한다.
야생동물의 접근을 뭐 할 수 있는, 통제하는 것을 뭐 쉽게 하다, Make it easy 이런 거죠.
통제할. 쉽게.
쉽게 만들었고요. 또한 served 도움이 되었어. 뭐 하는데? 붙여놓는 거야? 분리하는 거야?
분리하는.
당연하지. 이건 야생동물이고 이건 어디서 기르는 거야?
갓.
집에서 기르는 가축이거든요.
집에서.
적어도 어느 정도는 그랬대. 콤마 분사. 그래서 뭐를 했어? 만약에 질병이 퍼질 일이 있으면 빠르게 퍼지니 느리게 퍼지니 분리해놨으니까 slowing 하는 거죠.
느리.
그치? 그리고 또 인간의 영향력. 아, 이 단어 진짜 겁내 중요. Contradictory 내가 뭘로 나온다니 반대말 consistent 써놓으면 된다, 안 된다?
Consistent. 안 됩니다.
안 된다. Contradictory가 돼야 된다. 이 윤리와는 뭐하기 때문에 모순이 되고 모순이 되기 때문에 바람직한 것은, 아, 또 이거 뭐야? isolate 다른 말로 뭐야?
Separate 이렇게 써도 되는 거잖아요.
아,
똑같은 말이에요. 이 뭐 하는 거, 보호구역을 따로 분리해 놓는 거죠. 또 고립시켜 놓는 거죠.
고립시키는
딴 데 사람들이 못 가는 데다가. 콤마 분사. 그래서 keeping disturbance 뭐죠? 방해.
방해.
누구의 방해겠어?
인간.
그래, 여기서 영어로는 여기서는 뭐야? 인간의 영향력이잖아요. 인간의 영향력을 최대화해야 돼, 최소로 해야 돼?
최소.
최소. 어떤 조건, 어떤 근거 하에 이런 얘기를 해? 만약 자연이 여기 여기도 중요. 뭐 하면 혼자 내버려 두면 자연의 균형은 뭐 할 거다?
혼자.
널리 퍼지게 될 거다. 그 말은 우세하게 될 거다. 그러니까 모든 자연의 균형이 더 많지 균형이 깨진 게 더 많지는 않을 거다. 이러는 거죠. 이러한 아이디어가 사람들에 의해서 뭐를 받았어? 지지를 받았어. 어떤 사람들의 믿음, 어떤 믿음, 이걸 동격의 that으로 써야 되죠. 자연에 깨지기 쉬운 뭐는 균형이 유지된, 뭔 유지돼? 인간의 간섭, 인간의 영향력에 의해서 뭐 할 거다?
방해.
방해받을 것이다 라는 뭐죠? 어떤 믿음에 의해서 지지를 받았죠. 맞니? 요거 이렇게 다시 한번 봐놓도록 하세요.